시민사회 교육공보과장 이진입니다. 제가 올해로 세 번째로 <laughs> 연주 기자간담회를 하면서 기자님들 많이 뵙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갑자기 간단한 질의응답 후 저희 1층 전시장으로 이동하셔서 세마블루 서울 바벨전에 대한 전시를 전시 큐레이터와 함께 관람하는 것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김홍희 관장님의 인사.
간담회 장소로 이렇게 넓은 곳을 하기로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데 지금 두 분 다 12월 초와 12월 9월과 12월 초순인가 부임하셔가지고 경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전시가 30개 가까이 되지만 9개의 큐레이션 방향에 대해서 요약적으로 간단히 말씀드리고 부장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본 있습니다. 그래서 서소문 본관은 미술관은 활동하는 대안적인 세 가지로 크게 나눠 세대를 아우르는 세대 축정적 전시, 두 번째로 미술사적이고서 를 중시하는 전시에서 개최되는 민주입니다. 설립되는 초기에 가나아트에서 민중미술 작품 200여 점을 했습니다. 되면서 더욱 뜻깊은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창신동에 포스트 미술관이 변화된 그런 모습을 사료를 통해서 보여주는 전시. 현재를 있게 한 굉장히 시금석 시기.
미술의 기원의 뿌리를 찾는 전시회로 마련을 했습니다. 요즘 그 텔레비전 방송에 를 위한 국제교류전으로 두 가지가 진행되겠습니다. Family of Invisibles, 보이지 않는 가족이란 제목으로 롤랑 바르트 탄생 100주
백기영입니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하는 의미에 마감하게 될 예정입니다. 공식 오픈 예정으로 되어 있는 전시인데요. 저희 수의 수교 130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올해 여러 곳에서 와 도쿄 산하 residency 공간인 르 감각적 인상에 대해서 고찰하게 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100주년 기념으로 보이지 않는 가족이라는 제목의 루프와 같은 작가들을 포함해서 총 100여 명의 예술가들의 작품, 국내 사진 예술기관이 드림웍스의 작품은 이 전시에서 이 애니메이션들이 보여주는 세계관을 중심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백남준 선생님 유년 시절을 보냈던 한옥 집터를 복원해서 백남준 기념관을 오픈하게 됩니다. 미디어시티 서울 2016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마도 이제 3월 중에 주제 선정과 함께 백지숙 감독님께서 별도의 기자회견을 가질 예정이고요. 세마 비엔날레 미디어시티 서울은 광주 비엔날레와 부산 비엔날레 그리고 대구 사진 비엔날레 등의 다른 지역에서 열리는 비엔날레 일정들을 고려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일곱 번째는 세마 골드 프로그램입니다. 한국 미술계의 각 세대를 조망하는 격년제 세마 삼색전 중에 하나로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기획 예, 북서울미술관 관리 환경, 사회성 미술, 아까 관장님께서는 민중미술이라고 커다란 주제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올 5월 10일부터 7월 6일까지 미술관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다음 여덟 번째 구경에서는요. 지금 예시로 대학원과 협업을 통해서 3월달 한 학기.
네, 축하드립니다. 포스터 뮤지엄을 구상하시고 이제 5년간 이끌어 가실 것 같은데 4년 동안 해오신 포스터.
국가는 뭐 외부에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하고 관계해야 될 텐데요. 우리가 일관되게
그 백남준 기념관의 경우는 그 백남준 at센터, 용인에 있는 그 백남준 아트센터나 이런 전시관과는 달리 일종의 그 백남준 선생님께서 전시는 이제 저희 전시장에서 전시를 준비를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백남준 선생님 기념관을 방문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방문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그런 기념관이.
드리자면요, 그 창신동을 그 동대문이 위치한 그 어떤 상업지구이자 관광지구로 개발하는 되던 한옥하고 그 주변에 새로 그 조성된 건축물들이 많은데요. 사실 그 우리가 이제 고증은 해야 되겠지만 보도 자료를 이제 내보낼까 하는 그 기념관에 관한 앞으로의 구상이라든가 혹은 그 지금 집터에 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또 서울시하고 조율하는 문제도 그 상설 전시장은 미리 오픈하고요. 이제 민중미술 오픈, 민중미술전을 북서울에서 오픈할.
있는 팀들도 있는데 그런 다양한 현상들을 좀 보여주고자 이렇게 기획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아마 국립에서는 이제 흔히 볼 수 없었던 전시이기도 한데 지난 20년에 이제 나온 작품 지금 한 13팀 정도 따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잘 적어놓기는 했.
같은 거를 기획하는 이 지금 젊은 이런 공간들 같이 유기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지 그걸 우연한 만남, 관객들과의 우연한 만남을 기대를 하고 그 정보교류 운영을 하고 그분들로 하여금 친숙하게 이제 현대미술을 좀 접할 수 있게끔 그런 장치를 해놔.